나경원 국회 외교통일위원장이 미국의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사드의 배치 필요성은 인정하면서 우리 비용으로 배치할 문제는 아니고 본다는 견해를 밝혔습니다. 나 위원장은 19일 한 라디오와 인터뷰에서 존 케리 미 국무장관의 사드 배치 발언과 관련, 제가 알고 있는 정보에 의하면 사드라는 무기체계 자체는 우리가 필요한 것이고 필요한 무기체계라고 생각한다면서 하지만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비용을 지불하고 우리의 비용으로 배치할 문제는 아니다고 밝혔습니다. 나 위원장은 미일 간 밀월무드 등 우리 정부의 대미 외교가 실패한 것 아니냐는 지적에는 미국이 북한 문제 등 동북아 세력 균형 차원에서 한국과 일본의 껄끄러운 관계에서 한국 편도 좀 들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많이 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케리 장관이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관련 발언 중 일본군이라는 가해자를 명시하는 표현을 한 것은 한국 국민을 염두에 둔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나 위원장은 다음 달 박근혜 대통령의 미국 방문과 관련해선 불필요한 의전 등 요란한 방미보다는 실질적인 대화를 통한 우리의 실리를 챙기는 방미가 돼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